저도 잡아.
<laughs> 우와!
어, 저기 타요다. 타 안녕. 우리 보자기. 우리 하루. <laughs>
채민아, 가방 어쨌어?
호수가 아프대. 고마워. 호수가 들어줄 거야? 고마워. 가자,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는 건 안 돼. 내려가는 건 안 돼.
내려가지 마.
어?
나 가자.
어, 간다. 우와, 또 해봐.
엄마.
엄마는 왜 불러?
꺼꺼.
<laughs> 방향 넘치지.
내가 조금 더 우주야. 우리 가서 때문에 타요 보자.
오이, 아기 상어도 떼구르르 불러왔네.
떼구르르. 휴.
태민아 타요 타. 태민아 어좋다. 태민아 어좋다. 태민아 같이 탔어요. 통박이도.
노래 틀어주세요, 타요. 빵빵.
구차. 구차. 구차.
구차?
아,
뿌릉 뿌릉 뿌르릉.
딱 맞네. 귀여네. 타요 타고 어디 가요?
차.
왜 그러세요?
애기들 타요 타고 어디 가요?
타요.
지금 부릉부릉 어디 가요? 안 들려요?
네.
채민아, 지금 타요 타고 어디 가고 있어?
아파트.
아파트 가고 있어. 누구 아파트?
엄마 아파트.
우리 같이 사는 거 아니야? 엄마 아파트 가고 있어? 그렇구나.
갑자기 정적. 우주 왜 갑자기 멍 때려? <laughs> 우주 뭐해? 무슨 생각해? 뭐해? 울어?
아니,
갑자기 슬픈 생각이 났어?
어디 꼭도 부,
왜? 어? 아, 방구 꼈어?
아, 방구 꼈어?
<laughs>
부,
에헤, 타요 방구 꼈어, 채민아.
에헤이, 냄새 우야 너. 에헤이.
지금 방구 냄새 안 나?
나.
<laughs> 우주 매너가 없네, 그지? 친구 옆에서.
우주 만나갑네.
미치겠다.
쫓아차, 쫓아차, 쫓아차. 쌤 어디가? 쌤 지금 바쁘대?
응, 채민이 지금 바쁘대.
어디 갔지?
우주 다시 봐봐봐. 거꾸로 보고 있어, 우주. 우주야, 그렇게 하면 뭐가 보여? 뭐가 보여? 저게 맞아, 채민아?
아니?
<laughs> 알려줘, 어떻게 보는지. 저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렇게 보는 거야? 우와!
아빠 보여줘요.
우리 아빠 보여줘요.
우자반대.
우주 아빠 보여줄게. 응. 우주 삼촌 좋아? 아니야? 아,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 알았어.
저도 잡아.
<laughs> 우와!
이게
채민아. 오, 다 했네.
우이.
다시 해봐.
에이야.
<laughs> 채민이 발가락 보고 있는 거야? 얘 봐. <laughs> 자기 발가락 보고 있어.
정말 특이한 아이야.
귀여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형이 같이 할까?
<laughs> 아니야. 부러지겠다, 부러지겠다.
그림 그려주세요, 이쁜이들. 우주야, 떨어뜨리지 말고.
<laughs> 토끼. 간다. 다시 빨간 불 먹지요.
응? 아빠 우주 버스 탔어요.
아빠 옷을 버스 탔어요.
<laughs> 이따 아빠 보여주자.
일찍 나온다. 근데 일찍 나와야 돼. 나는 우주 나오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일찍 나올까 타긴 타는데.
전 <laughs> 신나? 좋아?
응?
간다. 간다.
어, 저긴 타요다. 타 안녕.
안녕.
일단 위험해.
위험해?
응.
이번 정류장은 버스 탑승 시 꼭 교통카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기해?
응.
<laughs>
이거,
손잡이.
이거,
이모, 삼촌, 형아, 누나 보고 싶어?
이모도 채민이 보고 싶어.
아, 이모랑 채민이 보고 싶어?
형아야, 형아도 보고 싶어.
어. 승현이 형아도 보고 싶어? 다음에 또 보자.
이번 정류장은.
보자. 문어반 소반차 출동합니다. 모두 이제 걱정마. 우리가 또 와 줄 테니 하얀 이제 딸 불러도 눈어볼 코고차 빨강 저저사가 출동합니다. 진짜.